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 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경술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병오일주 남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상담받으신 고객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호신조로 만사 형통하시길 바랍니다. 좋은 운으로 화개살운의 재능을 발휘하여 목적을 이루고 사명감으로 연구하고 피나는 노력으로 비범하게 발전하고 문학예술 또는 종교계로 진출하고 과거사가 재발하거나 헤어졌다 재결합하거나 중단한 것을 재가동시키고 남녀가 바람이 나면 부부 이별수가 있고 일확천금을 노리다 사업을 실패할 수 있고 고독할 수 있고 자수성가하는 운입니다. 큰 돈을 벌려고 하며 횡재수가 있고 사업이 번창하고 재물이 들어오고 승진하고 부친의 도움으로 혼인하고 월급으로 증권이나 부동산에 투기하여 이익을 볼 수 있습니다. 투기업이 안정된 사업으로 발전하고 처의 내조로 사업이 확실히 발전하고 상업이나 공업계통으로 발전하고 금전운이 좋은 운입니다. 말재주가 좋고 사교적이며 종업원이나 누이나 후배의 도움으로 사업에 성공하고 돈벌이가 뛰어나고 연애 결혼하고 타향에서 성공하고 횡재수가 많은 운입니다. 투기 활동하며 발명 특허나 납품으로 큰 돈을 벌고 월주 편재는 금전운이 좋아 평생 편안하고 부친의 후원으로, 후원으로 노력을 안하고 윗사람의 혜택으로 성공할 수 있고 처가의 혜택이 있는 운입니다. 오술이 만나 종교, 종교나 학문 또는 예체능에서 성공하고 의기소침하여 다소곳한 운입니다. 나쁜 운으로 부친이나 고모나 아내에게 흉한 일이 있을 수 있고 도심이 있고 손실을 겪을 수 있습니다. 투기하여 재물을 추구하다 송사나 투옥을 겪거나 벌금을 물거나 손재수를 겪거나 관재수나 시비를 겪거나 실직이나 퇴직운이 올 수 있고 사기를 당하거나 파산이나 도산을 당할 우려가 있고 시험에서 실패할 수 있고 이성 문제도 실패할 수 있습니다. 재물을 잃거나 공부를 싫어하고 모친과 의견 충돌을 하고 고부 갈등으로 모친의 유고를 겪을 수 있고 여자 문제를 겪을 수 있습니다. 필요에 따라 거짓말을 하고 부정을 저지르고 비굴하고 돈과 여자를 좋아하고 욕심쟁이이며 돈을 쉽게 벌었으니 낭비하며 여자 문제나 돈 문제로 원성을 사고 질투와 시기를 겪고 부친의 사업 실패나 부친의 유고나 또는 사기나 부도나 사고로 인하여 재산을 잃을 수 있습니다. 처남으로 인하여 애정 갈등이 생기고 여건의 변동으로 본인이 수술을 받거나 처의 질병이나 돌연한 사고로 재산 손실을 겪고 타인을 살인 강도하는 범죄행위에 가담하거나 타인으로 인하여 손해볼 수 있고 이성 문제를 겪을 수 있습니다. 편법으로 사기나 도박이나 횡령을 하여 범죄를 저지르거나 자신만 호의호식하며 타인을 생각하지 않고 재물로 인하여 소송, 상처, 자살, 피살, 파가, 불측의 재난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권고사항으로 화개살운의 탐욕을 버리면 천우신조의 도움을 받고 스스로 습관을 고치지 않으면 구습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발전이 없으며 사람들과 어울리며 누군가를 성공시키면서 상생해야 합니다. 낭비하지 말고 변동하지 말고 직업에 충실하면 성공합니다. 타인의 일에 참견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